32인치 모니터를 찾고 계신가요? LG전자 FHD IPS 모니터는 그 크기와 화질로 여러분의 시각적 경험을 한층 더 향상시켜줄 제품입니다.
Artlist.io.
선명한 FHD 해상도는 모든 콘텐츠를 생생하게 표현하며 얇은 테두리 디자인은 넓은 화면을 더욱 강조해줍니다. 또한 모니터 기둥이 얇고 받침대가 둥글어 공간 활용이 뛰어나며 깔끔한 연회색 디자인은 어떤 환경에서도 잘 어울립니다. 내장 스피커는 기본적인 소리를 제공하지만 블루투스 스피커와 연결하면 더욱 풍부한 음향을 즐길 수 있습니다.
Music licensing reimagined.
가격 대비 성능이 뛰어나며 많은 소비자들이 만족감을 표현하고 있습니다. 이 모니터는 학습용으로도 최적화되어 있어 여러분의 작업 환경을 한층 더 개선해줄 것입니다. 지금 바로 LG전자 FHD IPS 모니터를 선택해보세요.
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주세요. 감사합니다.